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자, 오늘도 좋은 품종 열 가지 품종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그 중에 일 번인데요. 자, 아주 이쁜 금계 삼반도코로 터져 있는 자, 천상입니다. 천상, 요즘에 아주 인기가 대단하죠. 이 천상 같은 경우는 무늬 발전을 또 잘하는 종자라 이렇게 또 어, 인기가 좋은 그런 비결 중 하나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아주 화려하게 금계 삼반도코로 터져 있는 자, 천상이고요. 자, 여기에서 꽃을 달아야 어, 사진에서처럼 아주 화려한 어, 산반화가 개화가 되는데요. 자, 본 천상 같은 경우 지금 네 촉입니다. 자마가 약 두 개 정도로 어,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십칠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전후까지 나오는 자, 천상입니다. 아주 화려한 무늬가 일품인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두 군데 정도는 톱실을 한번 바르는 데가 있는데 이렇게 아주 화려하게 이쁘게, 너무나도 이쁘게 이렇게 잘 무늬 발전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굉장히 이쁜 상태죠. 자, 천상이고요. 네 촉입니다. 자마 두 개, 십칠에 영 점 팔 전후가 나오고요. 자, 천상 일 번입니다. 천상풀입니다. 네 촉에 자마가 약 두 개 있는 천상풀입니다. 자, 보름달입니다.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그런 품종 중 단연 들어가는 그런 품종 중 하나가 이 보름달인데요. 뛰어난 화형과 색감, 화형, 굉장히 우수한 품종, 원판에 황화 소심, 자, 보름달입니다. 이 보름달 같은 경우는 지금 세 촉에 벌브가 하나 있는데요. 구 센티미터에 자, 영 점 팔 전후까지 나옵니다. 자, 아주 아름답죠. 꽃철 되면은 아주 화려한 황화소심, 원판의 황화소심을 뽐내는 그런 개체로 전시장마다 꼭 빠지지 않고 나오는 개체, 그리고 지금도 아주 가격대가 상당한데요. 그래도 예전에 비하면은 많이 착해진 편이죠. 자, 황화소심, 보름달, 세촉, 벌브 하나 구에 영 점 팔구 전후가 나옵니다. 자, 보름달 이 번입니다. 보름달 풀입니다. 세촉에 벌브가 하나 있는 자, 보름달 풀입니다.
자, 이번에도 보름달입니다. 이번엔 두 촉짜리 보름달이고요. 자, 모촉, 이쪽이 모촉이죠. 이렇게 서반처럼 무늬가 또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건 또 햇볕에 노출하다 보면 이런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는데요. 자, 이쪽은 전진촉입니다. 아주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자, 보름달 전진촉, 모촉과 전진촉 이렇게 해서 두 촉입니다. 자, 보름달 두 촉에 자마도 하나 있는데요. 육 점 오에 영 점 팔 전후가 나옵니다. 자, 보름달 굉장히 아름다운 황화소심으로, 자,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품종. 자, 보름달 두 촉에 자마 하나, 육 점 오에 영 점 팔 전후 나오고요. 자, 보름달 삼 번입니다. 보름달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는 보름달 뿌리입니다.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자, 단엽복륜 신라. 예, 신라 같은 개체도 역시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자, 이 신라, 어, 뭐 한 분만 배양하는 게 아니고, 어, 여러 분을 배양할 정도로 아주 인기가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 자, 신라 매니아층이 상당히, 어, 두터운 그런 품종인데요. 자, 한 촉짜리인데 신화가 아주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뿌리도 약 한 세 가닥 정도 내려진 상태인데요. 아주 신화가 잘 멋지게 올라오고 있는, 자, 한 촉에 신화 하나 있는 단엽복륜 신라 십사 센티미터에 자, 일 센티미터 전후가 나옵니다. 아주 좋은 품종이라 역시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단엽복륜 신라고요. 한 촉에 신화 하나 있고 십사에 일 센티미터 전후가 나오는, 자, 신라 사 번입니다. 신라 뿌리입니다. 한 촉에 신화 하나 있는 신라 뿌리입니다. 자, 이번에는 삼반호, 자, 삼반 중투 무늬가 들어가 있는데요. 자, 이 정도면 아주 이쁜 종자죠. 삼반호의 무늬가 아주 쭉쭉 잎장마다 고르게 잘 들어가 있고요. 잎폭도 나름대로 또, 어, 꽤 넓은 편에 속하는데요. 자, 한 축에 자마가 두 개 있고 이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구 전후까지 나오는, 자, 삼반호. 엽성도 나름대로 좋아서 잎처짐이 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닥바닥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자, 엽성 좋은 삼반호. 자, 잎장수도 꽤 되죠. 한 일곱 잎장 정도가 되는데요. 자, 삼반호입니다. 자, 중투로 발전을 하게 되면은 아주 또 더 멋진 모습을 볼 수 있을 텐데, 자, 이렇게 또 삼반 중투, 호중투의 모습도 보여져요. 자, 이쪽 입장에는, 자, 아주 이쁜 종자고요. 한번 종자로 키워보실 만한 그런 개체로 보여집니다. 자, 삼반호 한 축에 자마두개 이십일에 영 점 구, 오 번입니다. 삼반호 뿌리입니다. 한 축에 자마두개 있는 삼반호 뿌리입니다.
주금소심 누비입니다. 아주 뛰어난 화형이 일품인데요. 거기에 새하얀 설판까지 아주 아름다움을 더해주는 주금소심 누비입니다. 자, 뛰어난 화형, 색감, 거기에 소심의 예까지 겸하고 있는 아주 우수한 그런 품종이죠. 자, 루비고요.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십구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전후까지 나오는 자, 주금소심 루비. 굉장히 아름다운 꽃이다 보니까, 어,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개체인데요. 자, 이렇게 두 촉 종자목으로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개체고요. 자, 루비 두 촉짜리입니다. 자마도 하나 있고 십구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전후까지 나오는 죽음소심 누비. 굉장히 아름다운 꽃이죠. 어, 설판까지 아주 매력적인 아주 이쁜 주금소심 누비이고요. 자, 두 축에 자마 하나 있는 자, 누비 육 번입니다. 누비 뿌리입니다. 두 축에 자마 하나 있는 누비 뿌리입니다. 자, 송정, 중투 송정입니다. 자, 전북 고창이 산지인 이 송정 같은 경우는 매니아층이 아주 많죠. 예, 중투 중에서도 최고의 인기 상품이라 할 수 있을 정도로, 어, 아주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품종. 자, 송정. 자, 송정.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가격이 고공행진을 하던 그런 개체. 자, 지금도 짱짱합니다. 아, 송정은 아주 최고의 인기 상품이라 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이쁜 종자인데요. 자, 우리나라 중토를 대표하는 자, 송정 한쪽에 자마 하나 십오 센티미터에 일 센티미터 전후 나옵니다. 자, 이 개체 같은 경우는 약간 밑단 쪽에서 분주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전진촉이고요. 이렇게 녹이 두툼해서 세력받기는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자, 앞성으로 이쁘게 잘 나와 있는 자, 송정이고요. 한쪽에 자마가 하나, 그리고 십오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전후 나옵니다. 송정 칠 번이었습니다. 송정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송정뿌리입니다. 청옥산입니다. 종자목으로 하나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굉장히 화려하죠. 청옥산. 이게 청옥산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신화촉인데요. 어, 뒤에 벌브가 하나 있습니다. 자마도 하나 있고요. 굉장히 이쁘죠. 자, 사피 무늬가 아주 알알이 촘촘하게 아주 잘 박혀있는 모습이고요. 자, 사피의 본연의 모습을 아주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청옥산. 자, 청옥산 굉장히 아름다운 사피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품종이죠. 자, 청옥산 한쪽에 자마도 하나 있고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육 센티미터에 영 점 오 전후 나오고요. 자, 청옥산 팔 번입니다. 청옥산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자, 벌브가 하나 있는 청옥산 뿌리입니다.
금옥산입니다. 최고의 황산반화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우수한 품종, 그리고 엽에도 굉장히 화려한 개체인데요. 황산반이 아주 멋지게 들어오는 그런 개체라 한 세 촉만 만들어 놓아도 꽃이 필요 없을 정도로 아주 굉장히 화려한 그런 여배로 가치가 있는 그런 품종이고요. 자, 거기에 또 꽃까지 황산반화, 자, 우리나라 황산반화를 대표할 수 있는 아주 우수한 품종이죠. 자, 촉당 가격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지금도 만만치 않지만은 이렇게 종자목으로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금옥산 한쪽에 자마 하나 있고 한 오 센티미터 정도의 영 점 팔 저루까지 나옵니다. 아주 이쁜 종자죠. 자, 지금도 이 종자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이 상당합니다. 아, 지금도 가격이 만만치는 않은데요. 그래도 예전에 비한다면은 굉장히 착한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금옥산이고요. 한쪽에 자마 하나, 벌브 하나 있습니다. 오에 영 점 팔 저루가 나오는 자, 금옥산. 자, 금옥산 구 번입니다. 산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금옥산 뿌리입니다. 정일품입니다. 정일품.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들어와 있는 정일품이고요. 자, 이런 개체들이 역시 어, 신화를 받아도 무늬가 잘 들어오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화려한 극황색의 무늬가 아주 일품인데요. 자, 전체적으로 아주 아름다운 그 정일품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화려한 무늬가 일품인 자, 정일품. 한쪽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십육 센티미터에 영 점 구 전후가 나오는 자, 화려한 호피반 정일품이고요. 자, 요런 종자들이 종자목으로 쓰기에는 아주 좋습니다. 신화를 올려도 이렇게 무늬가 화려한 개체들이 신화도 무늬가 잘 나오는데요. 한번 종자목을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한쪽에 자마가 두 개, 십육에 영 점 구 전후가 나오는 정일품이고요. 자, 정일품 십 번이었습니다. 정일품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두 개 있는 정일품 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 번까지 열 가지 품종을 다 보셨습니다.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